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월 삼십일 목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요, 어, 어제 이어서 같은 본문이 되겠는데요. 어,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그 회당장의 딸 야이로와 그 다음에 혈루증 앓는 여인을 고치시는 두 사건이 이렇게 하나의 스토리로 어, 엮어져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어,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인데요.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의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한 영혼이 귀하다. 한 영혼이 귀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 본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 의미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에 지금 말씀드리지 않고 오늘이 세 번째 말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 믿음이 살린다. 그리고 두 번째 어저께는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셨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고, 오늘이 이제 한 영혼을 귀하게 생각하시는, 한 영혼이 귀한, 아, 여러분들과 내가 한 영혼이 귀하다는, 아, 이와 같은 귀한 진리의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만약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시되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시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데 어, 만일 그 구원의 역사가 나와 관계가 없다면, 응? 만인 가운데 내가 없다면 그게 에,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라는 말씀이죠. 어, 이 세상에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고 또 너무나도 중요하고 또 요긴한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이 많은 사람 가운데 과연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실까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대하실 때 이렇게 군중으로 대하지 아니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름을 불러서, 어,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여러분 이름이라는 것이 그 사람의 인생의 전체를 이렇게 드러내는, 아, 그와 같은 상징적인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안다는 것이죠. 주님은 자기 양들을 이름을 불러서 이렇게 인도해 내신다. 요한복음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을 단체로 또 군중 가운데 속해 있는 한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체질도 아시고 여러분들의 이름도 아시고 여러분들의 장점도 아시고 여러분들의 단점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아시고 우리 부모님이 우리를 아는 것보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 자신이 우리를 아는 것보다 더 우리를 잘 아시는 그런 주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어, 천구백십이 년 사월 어, 타이타닉호가 침몰한 사건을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 뉴욕 신문 The Americans에서는 이 기사를 취급하면서 <clears throat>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 사람은 존 제이콥 아스터라는 사람인데요. 백만장자였습니다. 그리고 아주 간략하게 또 캐주얼하게 나머지 천팔백 명이 생명을 잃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사의 가치는 오직 그 백만장자 한 사람, 존 어, 이 제이콥 아스토라고 하는 아스토라고 하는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었고요. 나머지 천팔백 명은 아주 캐주얼하게 그냥 묻어 나갔다는 이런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의 양들의 이름을 부른다. 그래서 인도한다. 사실 팔레스타인에서는 양들을 키울 때에 그 고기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먹기 위해 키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양의 털, 또 우유, 젖 이런 것을 위해서 길렀기 때문에 이 오랫동안 어, 양들과 함께 지내면서 목자들이 양 한 사람 한 마리 한 마리마다 이름을 지어 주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양의 이름을 부른다는 이야기는 그냥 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그 당시 습관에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목자도 양들을 알고 그 양들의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 인도하신다는 사건입니다. 어, 그와 같은 예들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어, 유대 지방에서 사마리아로 가시면서 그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수가성의 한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이 이, 이제 주님으로 인해서 회심하는 아, 그런 사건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수가성의 그 우물가 여인 말, 말이죠. 근데 그 말씀에 보면은 이 유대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과 서로 상종을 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대 사람들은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천시하고 신앙의 그런 음, 정체성을 지키지 못하고 그리고 이방 민족과 혼혈된 어떻게 보면은 세컨 클래스인 그런 어, 신앙인으로 굉장히 멸시하고 같이 이렇게 무, 무슨 일을 안 하고 만나 이야기를 안 했다고요. 유대에서 갈릴리로 갈 때는 사마리아 통해 가면 이렇게 빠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안 가는 거예요. 그 땅 밟기도 싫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곳에서 수가성에서 하신 일이 여기 말씀에 보면은 이 여인, 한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이 여인을 의 이야기를 듣고 그 여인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회심하게 되고, 그리고 그 사마리아 전도는 예수님이 한 것이 아니라 그 회심한 우물가의 그 여인이 성 안으로 들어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내가 사마리아로 가야겠다. I must go. 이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당시에 그런 문화와 풍습적인 타부를 다 음, 제거하시고 그런 극, 그런 장애물을 극복하시면서 이렇게 가셨던 사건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그 거라사인의 그 귀신 들린 자들도 거라사인에 가서 하신 일이 그 사람, 그 귀신 들린 어, 그 두 사람을 고친 일 이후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방 지역까지 가가지고 그 귀신 들린 두 사람 고치고 온다는 거 말이죠. 아, 예수님은 그렇겠지 하지만은 상식적으로 그 두 사람을 특별히 마음속에 주님이 이 새기고 있지 않으면은 간 김에 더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할 해야 되는데 그 정말 가장 천시되고 사회적으로 소외된 그 두 사람을 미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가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삭개오도 그런 사건이고요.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도 그렇고요. 주님은 한 영혼을 찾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생각하면서 저도 저 자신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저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엄청난 일들을 하셨더라고요. 태어나는 것부터 자라나는 과정부터, 그리고 자라나면서 내 인격의 형성의 과정이라든지 또 신앙의 그런 여정이라든지, 그리고 위험에서도 구하시고 병에서도 구하시고 뭐 사고에서도 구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손길 하나하나가 없는 곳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저한테만 국한된 것은 아니고요. 여러분 모두에게도 그렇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어, 지금 이 팬데믹으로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 위험 가운데서도 구원하셨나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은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과거도 보면은 그 개인 개인마다 가정 가정마다 그런 어려운 일들을 너무나도 하나님의 자상한 손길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어, 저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대하실 때에 뭐 우리 케이씨피씨에 속한 사람이다, 또 한국 사람이다, 이거보다도 우리 자신의 이름들을 부르시고 그 이름을 부르신다는 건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신다. 개인적으로 내 문제가 뭐고 내 아픔이 뭐고 내 약점이 뭐고 내 기도 제목이 뭐고 내 미래가 어떤, 주님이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저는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나, 이, 우리는 세상적으로 생각할 때 뭐 많은 업적을 이루고 또 영향력을 가지고 막, 막 돈을 많이 벌고 권력을 많이 가지고 이런 사람만, 사람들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주님께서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 오늘 이 혈루증 여인은 정말 사회에서 너무나도 마진에 있었던, 그리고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리고 무시해도 누가 뭐라 그럴 수 없는 그런 처지에 있는 여인이었거든요. 그 여인을 구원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사건은 여러분들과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얼마나 귀한 존재이고 우리 자신의 가치라기보다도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귀하게 생각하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귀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이런 권세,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이 권세를 여러분들이 꼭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와 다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혈루증 앓는 여인, 삶의 절망 속에서 소문으로 예수님에 관한 소식을 듣고 뒤로 와서 옷자락을 만져서 낫거든요. 여러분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아픔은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믿음으로 가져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 여인을 구원하셨던, 이 무명의 여인을 사랑하시고 품으셨던 주님의 손길이 여러분들의 필요를 채울 뿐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그 공간 공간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으로 풍성히 채워줄 줄로 확신합니다. 이 사랑을 오늘도 체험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한 영혼이 귀하게 여기시고 그 영혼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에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맡기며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